갑순아! 갑순아! 뭐하고 있었어? 내가 너를 위해 가져온 게 있다.
어머, 갑돌아, 뭔데?
눈 감아봐. 눈 뜨면 안 돼.
아이, 귀여워.
이제 눈 떠. 짜잔! 너가 좋아하는 사탕.
아이, 몰라 몰라.
갑순아, 저기서 우리 소꿉놀이 할까?
그래.
가자.
서방님, 이거 드시고 키 훌쩍 크소서. 서방님, 아.
잠깐, 잠깐, 갑순아. 이것 먹고 나랑 검은 머리 밥풀이 될 때까지 백년해로 합시다.
아, 몰라 몰라.
백년해로 합시다.
갑순아, 도대체 그 소문이 사실이야?
뭐가?
못생긴 헌수랑 결혼한다는 게 사실이냐고!
갑돌아, 우리 엄마가 윤진사댁 아들 헌수랑 결혼하래.
뭐? 너 진짜 나쁜 여자구나. 뱀장어 같이 생긴 녀석 같아. 시집을 가다니.
전기를 타고야.
여자의 마음은 달달한 말인가.
갑돌아, 갑돌아. 그래도 우리 정말 좋았잖아. 갑돌아!
그거는 옛날이고 지금 막 그렇잖아. 잘 먹고 잘 살아라.
야, 너, 나한테.
연기 끝이야.
야,